안녕하세요, 블로입니다. 어, 요즘 제 나이 또래 중개사 공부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갖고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생각에 이렇게 업로드도 해보고요. 그리고 제 친구들이나 형들, 동생 이렇게 보면은 저한테 굉장히 많이 물어봐요. 뭐 월세는 뭐가 좋냐, 뭐 수수료는 이게 적당하냐, 아니면 뭐 여기 월세 조건이 이런데 들어가도 괜찮겠냐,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데, 솔직히 동네 부동산 하시는 분들 보면 연령대가 좀 높아요. 뭐 제 나이 때 원룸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보통 삼십 대 후반 중반 이상부터 한 오십, 육십 대까지 이렇게 굉장히 나이대가 높거든요. 그러니까 다가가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음, 이 영상 보시는 친구들도 저한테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물어보시면은 그런 거에 대한 답변도 제가 해서 올리고, 그리고 여러 가지 부동산 정보들도 공유하는 그런 유튜브가 됐으면은 하는 바람에 이렇게 올리게 되고요. 어, 중개사 준비하는 이제 친구들이나 형들 보면은 가장 궁금한 게 중개사가 되면은 뭐가 좋냐? 그냥 막연하게 그냥, 어, 돈을 많이 번다? 돈을 많이 번다? 어, 그쵸? 그게 가장 중요하겠죠. 뭐 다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 음, 근데 막상 보는 거랑 다르게 또 들어와 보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저도 이제 이 중개사 하기 전에 음, 보면은 뭐 그냥 가만히 앉아 있다가 손님 오면은 물건 보여주고, 어, 마음에 드냐? 좀, 좀 해주고, 그러다가 계약서 딱 쓰고서 돈 받고, 그냥 그게 끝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 전까지 이루어지는 과정들이 굉장히 힘들어요. 물건도 보러 다녀야 되고, 그리고 이제 뭐 그냥 부동산 오픈해놓고 가만히 있는다고 사람들이 와갖고 물건 내놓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또 찾아가갖고 물건도 받아와야 되고, 또 손님도 끌어와야 되고, 그런 과정들이 뭐 부동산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좀 힘들었어요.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원룸이나 뭐 아파트, 빌, 뭐 빌라 이런 거 중개보다는 주로 하는 거는 이제 공장 쪽이에요. 저는 이제 공단 쪽에 있는데, 뭐 장단점은 있어요. 저랑 같이 공부하던 형들 보면은 뭐 원룸 하는 형들도 있고, 뭐 아파트 하는 아주머니들도 계시고, 그런데 가장 큰 차이는 금액. 원룸 같은 경우에 한번 하면은 뭐 단독 중개로 해갖고 하면은 많이 받으면 사십, 오십 정도? 양쪽으로 다 받았을 때 그 정도 되는데, 이제 공장 같은 경우에는 단가가 크고 단가도 세고 그리고 평수도 크다 보니까 뭐 공장 하는데 뭐 다섯 평, 여섯 평 빌리진 않잖아요. 기본적으로 오십 평 이상, 삼십 평 이상, 뭐 많이 빌리면은 뭐 오백 평, 뭐 삼백 평 요 정도 단위까지도 빌리니까 뭐 적게는 수수료 한 팔, 구십부터 제가 가장 크게 받아본 게 한 건에 한, 한 건에 천사백까지 받아왔거든요. 양쪽으로 칠백씩 받아가지고 그런 게 차이점이고, 그리고 또 차이점은 어 그쵸, 이거는 서로 각 장단점인데 원룸 같은 경우에는 계약이 굉장히 많아요. 하루에 하나씩, 하루에 두 개씩 계약을 쓸 수 있어요. 수요가 그만큼 많으니까. 그래서 계약서 쓰는 거 연습이라든지 뭐 클로징, 뭐 브리핑 연습 같은 걸 굉장히 많이 할 수가 있어요. 그건 굉장한 장, 장점이에요, 진짜로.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한 달에 한 건 하면 잘하는 거예요. <laughs> 한 달에 한 건 하기 힘들 때도 있고, 그 대신에 한 건 하면은 원룸 하시는 분들이 벌어가는 거 한 달 수입만큼이나 그 이상 벌어가기도 하니까 뭐 수익적인 부분에서는 제가 좀 더 나을 수 있는데, 근데 저는 조금 불만이었던 게 그거였죠. 어, 손님 많이 만나보고 싶고 브리핑도 많이 해보고 싶고 연습도 처음이니까 많이 해보고 싶고, 그런데 손님이 없어요. <laughs> 어쩌다 한 명 와요, 진짜로. 그리고 워킹이 거의 없어요, 공장 쪽은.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자격증을 따시고 어떤 쪽으로든지 결정을 하셔야 될 거예요. 여러 가지 다 하실 순 없거든요. 뭐 아파트면 아파트, 뭐 상가면 상가, 공장이면 공장, 뭐 당구장 쪽으로 전문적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고 모텔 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건 여러분들이 다 이것저것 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아요. 저도 솔직한 얘기로 저도 지금 공장 쪽에 있긴 하지만 상가도 재밌거든요. 음, 좀 고민 중이에요. 저도 그거는 아직 제가 개업을 한 지 이 년 정도 됐는데 아직은 초짜거든요. 그래도 예. 뭐 십 년 이상 하신 분들 수두룩 하니까 여기에는. 하, 자, 그러면은 이제 시-, 공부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알려드릴게요. 제가 공부했던 방법이에요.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 되게 맞아요. <laughs> 믿고 해보세요. 되게 맞아요. 음, 일단은 책을 정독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뒤에 책이 있는데, 아, 뒤에 책이 있는데, 자, 이천십사 년도에 공부했던 겁니다. 이거는 보면은 이천십사 년도니까 지금 이천십팔 년도 사 년 된 책이죠? 깨끗해요. 왜 정독하지 말라 그러냐면은 정독하면 질려요. <clears throat> 이게 민법 같은 경우에 페이지가 음, 뒤쪽 조문 빼고 특별법 끝난 데까지가 뭐 문제랑 다 합해갖고 팔백이십이 쪽이에요. 팔백이십이 쪽인데 팔백이십이 쪽 읽으려면 며칠이나 걸릴까요? 정독으로. 제가 해봤어요. 도서관에서 정말 아침 열 시부터 밥 먹는 시간 빼고 저녁 아홉 시까지 요것만 읽었어요. 민법만. 민법만 읽으면은 딱 삼 일 걸려요. 딱 삼 일 걸려요. 근데 대충 읽잖아요? 대충 읽으면은 하루 만에 끝나요. 이게 왜 중요하냐? 중개사 시험을 이제 일 차만 보시는 분들도 있고 일, 이 차 동차로 같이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일 차로 보시는, 일 차만 보시는 분들은 정독하셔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근데 이 차까지 같이 보시는 분들은 절대 정독하시면 안 돼요. 이게 과목이 일곱 개잖아요. 학개론, 민법, 공시법, 중개사법, 공법, 세법. 맞나? 어. 지적공시법이라 그러죠. 거의 지적공시법 해갖고 일곱 개죠. 음. 근데 이거를 다 정독을 한다. 뭐 세법, 공시법, 지적법, 중개사법 같은 경우에는 정독을 해도 하루 만에 끝날 수 있어요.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근데 민법, 학개론, 공법, 그쵸? 어, 그리고 공시법까지도 좀, 공시법 같은 경우에도 두 가지 과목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얘도 좀 양이 좀 있어요. 이 과목 같은 경우에 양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거를 정독을 한다? 왜 안 좋냐면요, 사람이 기억할 수 있는데 한계가 있어요. 뭐 천재면은 모르겠지만 저도 그랬고, 저도 스물두 살, 그쵸, 스물두 살, 세 살, 세 살 넘, 세 살 때부터 시작했으니까. 근데도 오늘 읽고 내일 읽으면 까먹어요. 그래갖고 이거를 계속 반복을 해줘야 되는데, 생각을 해봐요.
학개론을 삼 일 읽었어요. 그 다음 민법을 삼 일 읽었어요. 그 다음에 다시 학개론을 가요. 그러면은 학개론 일 장, 일 장을 공부하고 나서 하루, 이틀, 삼, 사, 오, 육 일, 오 일, 그쵸? 오 일이 지나고 육 일째에 다시 일 장을 보는 건데 일주일이 지났는데 일 장이 기억이 날까요? 뭐 단순한 내용 본 것도 아니고 막 학개론 막 이상한 거 막 다 듣고 막 읽고 막 그러고 나서 아 미치겠는데 막 그런, 그러는 와중에 민법, 민법 이거를 보고 앉았는데 그 일 장이 머릿속에 남아 있을까요? 대부분 안 남아 있어요. 진짜로. 대부분 안 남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읽어요. 빨리빨리 읽어야 돼요. 그냥 보다가 아, 뭐 이해가 좀 안 돼 해도 그냥 넘어가요. 그냥 그 뒤에 읽어요. 그냥, 그냥 소설책 읽듯이 그냥 읽어요. 그냥 빨리빨리 빨리 읽어요. 뭐 보다가 뭐 아, 이 내용은 별로 보기가 싫어. 아, 그럴 경우에는 스킵해도 상관없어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빨리 읽으라는 게 이 틀을 세우는 거거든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저도 다 까먹었는데 <laughs> 민법 총칙에 무슨 장이 있는지 일 편이 있고 그 밑에 장이 있고 그리고 절이 있잖아요. 그 장, 편, 장, 절을 웬만큼 그 뼈대를 세워놔야 돼요. 뭐 예를 들어 갖고 물권 변동이다. 물권 변동이 어느 장에 있었냐? 당연히 물권법에 있겠죠? 그럼 무효와 취소 어디에 속해 있냐? 민법 총칙에 속해 있겠죠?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틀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모의고사를 풀고 할 때도 편하게 공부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뭐 공부를 하고서 오답 노트를 이제 작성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뭐 그래요. 뭐 채권법, 뭐 해제권 아니지? 어, 위약금에 대해서 나왔어요. 만약에 위약금에 대해서 나오면은 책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책을 봐서 그거에 해당되는 걸 봐야 되는데 이 틀이 안 잡혀 있으면은 다시 목차를 봐야 돼요. 목차를 봐야 돼요. 그리고 페이지를 찾아야 돼요. 근데 그렇, 그 틀이 딱 잡혀 있으면은 바로 펼치면은 대충 나와요. 아, 요쯤에 있, 있겠구나. 계약, 계약법 어디 있겠구나. 딱 보여요. 그리고 이 틀이 가장 중요한 게 민법 같은 경우에는 그 흐름, 흐름이 있어요. 흐름이. 흐름이 있어요. 그래갖고 틀을 알아놓, 틀이 잘 머릿속에 잡혀 있으면은 공부할 때나 문제 풀 때나 좀 더 빨리빨리 머릿속에서 꺼내볼 수가 있어요. 머릿속에서 한번 찾아보는 게 아니라 그 찾아져 있는 분류되어 있는 카테고리 안에서 뽑아볼 수가 있으니까 틀 잡혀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그 틀이 잡혀 있으면 모든 과목도 그렇고 그 틀이 잡혀 있으면 그 틀에다가 끼워 넣기만 하면 되거든요. 뭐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뭐 서류 뭉치가 막 있어요. 서류 뭉치가 막 있는데 그냥 이렇게 에이포 용지로 이렇게 탁 쌓아놔요. 뭘 찾아야 돼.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이렇게 펼쳐봐야죠. 뭐 내용을 수정을 해야 돼요. 다시 펼쳐봐야죠. 내용을 뭐, 아, 중간에 뭐 한 페이지가 빠져서 끼워 넣어야 돼요. 다시 찾아봐야 돼요. 근데 폴더별로 이렇게 파일로 딱딱딱 정리를 해놔요. 그러면은 찾아봐야 될 때 그 폴더만 꺼내보면 되고, 수정을 해야 될 때도 그 폴더만 찾아서 수정을 하면 되고, 뭐 끼워 넣어야 될 때도 어디 폴더만 뻐-, 뽑아가지고 끼워 넣으면 돼요. 그게 편해요, 되게. 그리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음, 암기법인데, 어, 굉장히 춥네 오늘. 암기법인데 저도 이렇게 제가 이게 공부해, 공부할 때 썼던 노트거든요. 근데 보면은 음, 딴 거는 모르겠는데 민법 같은 경우에는, 민법 학개론 같은 경우에, 그쵸, 공법까지도 공시법까지도 거의 모든 과목에서 암기법 적용하시면 되게 좋아요. 그 암기법이라는 게 뭐 읽어가지고 이해를 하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사람이. 그리고 제가 민법을 좀 크게 예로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은, 민법 같은 경우에는 뭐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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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설명을 하잖아요. 뭐 갑이 어쩌고 을이 어쩌고 병이 어쩌고 뭐 해갖고 뭐 몇 월 며칠 날 뭐 양도가 되고 양수가 되고 뭐 했는데 뭐 명의 신탁을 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하잖아요. 다 필요 없어요. 다, 다 읽으면은 안 돼요. 큰일 나요. 갑과 을, 명의신탁이면 명의신탁, 뭐 몇 월 며칠 날 넘어가고 그러는 건 나중에 봐요. 명의신탁 나오죠. 명의신탁 나오면 중요한 게 뭐예요? 무효냐 유효냐예요. 명의신탁은 무효잖아요. 그럼 무효만 보면 돼요. 지문을 볼 때 명의신탁 하면은 뒤에 유효냐 무효냐를 봐요. 그러면은 뭐 무효가 두 개가 있겠죠? 그러면 그때 갑을 보고 그때 날짜를 보는 거예요. 그 중간 과정을 그때 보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나 이 공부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시험을 보면은 아, 갑이 어떻고 을이 어떻고 병이 어떻고, 아, 명의신탁을 했구나, 뭐, 아, 몇 월 며칠 날 넘어갔구나, 그래갖고 무효구나, 야 그렇구나, 지문에 설득을 당해요.
지문에 설득을 당해버리면 그 다음 지문을 볼 때 멘붕이 와요. 왜? 이 얘기도 맞고 저 얘기도 맞고 일 번부터 오 번 지문까지 다 설득을 당해버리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아, 이 얘기도 맞는 것 같고 저 얘기도 읽어보니까 아, 그런 것 같기도 해, 하거든요. 무슨 얘기인지 아셨어요? 설득당하면 안 돼요. <laughs> 내가 포인트를 찝어서 지문에 있는 포인트를 찝어내야지. 그러려면 암기법이 돼야 돼요. 지금 제가 암기법을 못 찾겠는데 음, 어디 있을 텐데. 이 노트가 아닌가 보네요. 그 노트는 집에 있나 보네요. 그러면은 일단 총칙에서 몇 개 한번 볼게요. 어, 그래. 여기 다 피자마자 있네. 자, 최고권. 예를 들어서 최고권이다. 그러면은 악의는 최고의 의사, 아, 아니지. 최고의 성질은 의사의 통지잖아요. 그러면 선의, 악의 다 물을 수 있느냐? 악의는 최고할 수, 할 수가 있고 선의는 철회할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외우면은 간단하죠? 최고권, 철회권. 결국 할 수 있냐 없냐, 누가 할 수 있고 누가 할 수 없냐 차이인데, 이거를 뭐 본인이 그 기간 내에 확답을 바라지 않는 경우엔 추인을 거절한 것으로 본다. 뭐 최고는 의사의 통지이며 선의 악의를 묻지 않고 행할 수 있다. 이, 이거 다 외울 거예요? 최고, 선의. 선의는 항상 모든 걸 다 할 수 있잖아요. 선의 무과실은 모든 걸 다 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럼 그건 따로 외울 필요가 없어요. 악의가 할 수가 있냐, 과실이 있을 때 할 수가 있냐, 요게 가장 중요한 건데, 최고, 악최 있다, 선철 있다, 이렇게만 외우는 거예요. 그 특이한 것들만, 기본적인 내용들 빼고. 그러면 악최 있다, 그럼 악의는 최고 있다, 선철 있다, 선의도 철회할 수 있다, 이렇게만 외우면은 지문에서 그거 두 단어만 뽑은, 뽑은 다음에 뒤에 할 수 있다 없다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어 그래요. 이런 것도 있어요. 복표 있다, 복대리인, 표현대리 있다. 시험에서 대리권 꼭 나오거든요. 그리고 복대리 같은 경우에는 자주 나와요. 복대리 같은 경우에는 복대리는 본인의 대리인, 똑같은 비읍이니까 복대리는 본인의 대리인, 이렇게 외워도 되고, 복표 있다, 복대리인도 표현대리 있다, 이런 식으로 외우면은 지문에서 뭐 공부를 하다 보면은 외워야 될 지문들이 몇 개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보다 보면은 중요한 강의를 여러분들이 인터넷 강의를 듣고 하실 때 외워야 되는 지문들이 있을 텐데 이런 걸 암기법으로 외우면은 지문을 읽을 때 굉장히 편해요. 만약에 대리인이 나왔다. 대리인 파트가 나왔어요, 문제가. 그러면은 복대리인을 먼저 찾겠죠? 가장 확률이 높으니까 복대리인을 찾아요. 그 다음에 복대리인이 있는 거에서 뒤에서 표현대리를 찾아요. 표현대리가 있죠? 그러면 뒤에 어? 있다 없다만 보면 돼요. 중간에 뭐 갑이 을이 뭐 어떻고 뭐, 뭐, 어, 뭘 했고 뭐 둘이 싸웠고 뭐 치고 받고 뭐 다 필요 없어요. 복대리인 나오면은 표현대리 나오죠? 그 뒤에 있다 없다, 무효다 유효다, 그것만 보면 돼요. 그, 그것만 보면 되는데 뭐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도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음, 아니 복대리인, 표현대리 있다가 나올 줄 어떻게 하냐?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민법에서 나오는 시험 범위는 뻔해요. 굉장히 뻔해, 뻔해요. 그리고 민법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법이다 보기 때문에 그 뒤에만 조금만 바꿔도 굉장히 다른 의미가 돼버리기 때문에 얘네들이 조문이라든지 판례라든지 그런 거를 그대로 본따서 지문으로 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문의 길이가 길면 안 돼요. 네 줄이 넘어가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판례나 조문 같은 거에서 긴 거를 낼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 긴 거 내면은 네 줄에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짧은 거 낼 수밖에 없으니까 그 낼 수 있는 지문들이 굉장히 한정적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몇 개만 돌려서 나오는 거예요. 정답으로 날 수 있는 거는 몇 개밖에 없어요. 그 외의 것들은 지어내면 되니까 뭐 그럴싸하게 써놓는 거죠. 근데 사실상 지문으로 나오는 내용들은 내용 중에 답이 될 수 있는 거는 딱 정해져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복표 있다. 뭐 다 이런 것들인데 이 암기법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나중에 올릴 때 한번 쫙 정리를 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공부법은 여기까지 하고요. 뭐 더 궁금하신 것들 있으면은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밑에 제가 카톡 아이디 남겨놓을게요. 그런 거 보시고 글 주시면 되고, 앞으로 이제, 이제 올해도 시작이잖아요. 이제 올해 중개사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또 공부 열심히 하시고 모르는 거 있으시면 질문도 주시고, 그리고 꼭 중개사 공부를 안 하시더라도 뭐 부동산 관련해 가지고 제가 너무 어려운 거는 상담을 못 해드려요. 저도 다 까먹었기 때문에 저도 공부를 해야 돼요. 근데 뭐 실무적인 것들, 여러분들이 뭐 권리금이 뭐 어떻게 됐는데 뭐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월세를 뭐 이렇게 했는데 집주인이 뭐 뭐라 그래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실무적인 분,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제가 충분히 답변을 자세하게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솔직히 얘기하면은 중개사 하면서 되게 많이 느낀 건데 중개사들도 속이는 게 되게 많아요. 속이는, 속이는 것도 많고 숨기는 것도 많고. 근데 웬만하면은 여러분들이 물어보는 것들 한해서는 제가 그런 거 숨김없이 다 얘기를 해드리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긴 해요. 그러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뭐든지 다 물어보시면은 제가 답변해 드릴 수 있는 한도 내에서는 답변해 드릴 테니까, 그렇다고 뭐 다른 중개사 분들 망하게 하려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뭐 그런 것들은 제가 답변을 안 할 거고요. 그런 개인적인 프라이버시 같은 부분들, 서로 동종업계다 보니까 지켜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거는 제가 잘 생각을 해서 올릴 테니까 그런 것만 아니라면 제가 다 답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질문 많이 해주시고요. 앞으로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네, 블로였습니다.